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손가락을 이용한 천간과 지지의 자리 배치를 알아보기로 합니다. 사주 명리학을 공부하다 보면은 외우거나 또 익혀야 할 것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어린 학생들처럼 단순히 공부만 할 수 있는 환경도 못되고 또 갖가지 잡념도 많아 참 외우기가 힘듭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 어려운 암기, 어려운 공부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운지법이라고 하여 손바닥에서 천간 10자와 지지 12자를 각각 자리 배치해 가지고 좀 더 쉽게 12신살과 12운성을 대입해서 알아보는 방법을 강구해 봅니다. 자, 여기서는 천간과 지지의 관계를 일단 알아보기로 합니다. 천간은 갑, 얼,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10자로 되어 있고, 그죠? 자, 지지는 어떻습니까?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로 이렇게 되어 있죠. 위에 거랑 맞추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네, 그죠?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근데 변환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갑목은 인목으로, 을목은 묘목으로, 그죠? 그 다음에 병화는 사화로, 천간의 정화는 지지의 오화로 바뀌게 되고, 그죠? 그리고 천간의 무토는 지지의 진토와 술토가 됩니다. 자, 이 진토와 술토는 습토와 조토가 되고, 그죠? 자, 진은 습토가 되고, 술은 조토가 됩니다. 습토라는 거는 습한 땅을 말하는 거고요. 조토는 메마른 땅을 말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조토는 정화가 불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 습토는 계수가 포함되어 있어서 항상 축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하고 기는 축과 미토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맨 마찬가지 위에 거는 습토고요. 밑에 거는 조토가 됩니다. 축토는 습토 중에서도 동토입니다. 그죠? 겨울이니까 언 땅이 되고, 그죠? 진토는 여름에 진흙탕물에 있는 흙을 말합니다. 자, 그런 흙이고요. 술미는 조토로 사막 같은 메마른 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천간의 경금은 지지의 신금으로, 천간의 신금은 지지의 유금으로, 그 다음에 천간의 임수는 지지의 해수로, 천간의 계수는 지지의 자수로 이렇게 변환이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지장간을 할 때도 필요하고요. 여러 가지로 필요하니까 이 부분은 반드시 기억해 두기로 합니다. 자, 여기서는 지난번에 했던 거 한 번 더 복습하는 장으로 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보시죠? 이 뭡니까? 자수, 그죠? 자, 쥐가 출발한다고 했죠. 그죠? 자수가 약지 밑에 시작하는 부분에서 시작을 하고요. 여기가 태양구라고 그랬죠. 그죠? 그때. 자, 자수가, 자, 여기 뭡니까? 토죠. 그죠? 소를 유혹해서 이 말이 했죠. 그죠? 자, 축토. 그 다음 그 밑에는 인목, 호랑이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묘목, 토끼입니다. 그죠? 그 위에는 진토가 있고요. 그 다음 그 위에는 뭡니까? 사화죠. 그죠? 자, 뱀입니다. 그 옆에는 뭡니까? 말이 있고요. 자, 오화. 그 다음 그 옆에는 뭡니까? 양이 있죠. 그죠? 미토입니다. 그죠? 미토. 그 옆에는 원숭이가 있고요. 그 밑에는 뭡니까? 닭이 있다고 그랬죠? 자, 유금입니다. 그죠? 자, 그 밑에는 자, 술토가 있고요. 그죠? 자, 그 밑에는 돼지가 낮잠을 잔다고 그랬죠. 그죠? 자, 여기 뭡니까? 해수입니다. 자, 요렇게 지지가 손가락에 항상 그 인쇄가 돼 있다 생각하시라 그랬죠. 그죠? 인쇄가 됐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자, 여기서 지지는 뭐 다들 외우셨다고 보고요. 오늘은 천간을 대입해 보는 방법을 연구해 보기로 합니다. 자, 지지는 지우고요. 자, 천간은 지지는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 그죠? 자, 천간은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여기 뭡니까? 집게손가락 바로 밑에 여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는 지지가 뭐 있었죠? 인목이 있었던 자리죠? 인목이 뭘로 바뀐다고 그랬나요? 갑목이죠. 그죠? 똑같습니다. 자, 갑목. 자, 이렇게 갑목이 나오고요. 그 다음 여기는 뭡니까? 묘목자리였죠. 그죠? 자, 묘목자리는 을목입니다. 그죠? 을목으로 바뀐다고 했잖아요. 자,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 여기는 자, 건너뜁니다. 여기는 건너뛰고요. 그 다음 여기는 병화입니다. 병화는 원래 뭐 있었나요? 사화가 있던 자리죠. 그죠? 사화가 있던 자리였고요. 그 다음 여기는 뭐였나요? 자, 오화가 있던 자리죠. 그죠? 자, 말이 있던 자리인데 여기는 자, 이렇게 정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무토가 되고요. 여기 다시 기토가 이 자리에 오고요. 다음 한 칸을 띄웁니다. 요건 띄우고요. 여기는 뭡니까? 여기는 원숭이가 있던 자리죠. 자, 원숭이가 있던 자리는 경금입니다. 원숭이 있던 자리 경금이요. 여기서는 닭이 있었죠. 그죠? 닭은 유금이었죠. 유금은 자, 신금으로 대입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한 칸 띄우고요. 여기는 뭐 있었죠? 돼지였죠. 그죠? 해수가 있던 자리죠. 그죠? 해수가 있던 자리인데 여기는 뭡니까? 임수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뭡니까? 자수가 있던 자리죠. 여기는 계수가 들어갑니다. 그럼 다시 한 칸 띄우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어떻습니까? 여기는 뭡니까? 갑을. 갑을입니까? 여기 목국이네. 그죠? 목국. 자, 봄입니다. 그죠? 여기는 뭡니까? 병정이니까 여름이죠. 그죠? 여기 여름이니까 여기는 화국이네. 그죠? 여름. 그 다음 여기는 뭡니까? 경신이니까 여기는 금이네. 그죠? 금이니까 가을이고요. 여기는 계수하고 임수니까 여기는 수국이네. 그죠? 겨울입니다. 봄, 여기 보시면은 여기 봄이 있고요. 한 칸 띄우고, 자, 여기는 여름이 있고요. 한 칸 띄우고, 여긴 가을이고요. 또 한 칸 띄웁니다. 그죠? 자, 여기는 겨울이 되고요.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딱딱 이렇게 구분지어서 자, 이게 배치가 됐습니다. 자, 이거를 도식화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보죠. 자, 봄이 이렇게 돼 있고요. 한 칸 띄우고, 자, 여름이 이렇게 위에 돼 있고요. 다시 한 칸 띄우고, 여기 가을입니다. 그죠? 그리고 한 칸 띄우고, 밑에는 겨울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 것을, 자, 여기다가 우리는 이제 전번 했던 지지하고 어떻게 연관되는지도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좀 지지를 한번 넣어 볼까요? 자, 이렇게. 자, 여기가 뭡니까? 애당초 자수가 있던 자리죠. 그죠? 자수는 계수하고 서로 매칭된다고 그랬죠. 그죠? 자, 자수는 계수하고 같이 매칭이 되는 자리입니다. 이건 축이고요. 갑은 다시 무엇가 매칭된다고 했나요? 자, 인목입니다. 그죠? 인목. 을은요? 자, 묘목이고요. 그 다음 여기는 뭡니까? 다시 진토죠. 그죠? 여기는 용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진토. 지지에서는 다 쓰지만은 천간에서는 띄워주는 자리입니다. 자, 여기 진토고요. 그 다음 여기는 뭡니까? 자, 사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있었죠? 오화고요. 그 다음에는요, 자, 미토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신금이 있죠. 그죠? 여기는 다시요. 자, 유금이 있고요. 여기는 자, 술토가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는 돼지가 뭐 낮잠을 잔다고 그랬죠. 그죠? 자, 해수가 이렇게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 저 첫 번에 봤던 그 장면이 그냥 그대로입니다. 그죠? 자, 갑은 인목으로, 그 다음에 인목은 을목으로, 그 다음에 사화는 병화로, 뭡니까? 오화는 정화로, 그 다음에 신금은 경금으로, 유금도 신금으로, 그 다음에 해수는 임수로, 자수는 계수로 똑같이 이렇게 대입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단 여기 뭡니까? 사화하고 오화는 무토하고 기토가 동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 부분은 꼭 외워두시면은 12신살하고 12운성을 하실 때 상당히 편리합니다. 이 부분까지만 다 외워두시면은 12운성과 12신살은 바로 적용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자, 여기서는 좀 전에 본 그 지지를 가지고 삼합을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삼합에서, 자, 여기서 자, 축, 인, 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가 되어 있는데, 그죠? 자, 여기서 삼합을 알아보기로 합니다. 제일 먼저 목국부터 알아볼까요? 자, 이렇게, 자, 해, 그죠? 해, 묘, 미. 요게 목국이죠, 그죠? 자, 목국. 그 다음 뭡니까?
인오술, 그죠? 인오술, 요게 화국입니다. 그죠? 화국. 그 다음에, 자, 금국은요. 자, 뭡니까? 사유축, 그죠? 자, 요게 금국입니다. 금국. 그 다음에는 뭐가 있습니까? 신자진. 자, 수국입니다. 그죠? 자, 수국. 자, 이렇게 삼합이 이루어집니다. 삼합의 마지막 자, 다음 자가 그 12신살의 급살이 됩니다. 자, 외워두시면은, 이 부분을 외워두시면은, 다음 시간에 할 12신살이 바로 적용이 되니까 여기까지는 반드시 외워두시도록. 그리고 여기서 반드시 외워둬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삼합하고요. 자, 삼합하고 덤으로 또 방합도 외워두시면 좋겠죠. 그죠? 저기 보면은 해자축. 자, 요거는 뭡니까? 요건 수국이고요. 그죠? 방합의 수국입니다. 그죠? 방합의 수국이고, 그 다음에 인묘진. 자, 요거는 목국이죠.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목국이 됩니다. 그죠? 목국. 그 다음에 사오미. 자, 요게 화국이고요. 요게 방합의 화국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신유술. 자, 요게 금국이 됩니다. 요게 방합의 금국이 됩니다. 그래서 자, 밑에부터 어떻습니까? 요게, 자, 요게 수국. 자, 여기는 목국. 자, 요거는 화국. 자, 여기는 금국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삼합을 한번 더 알아보기로 하죠. 삼합이 어떻습니까? 자, 여기 해수하고요. 해. 그 다음에 묘, 미가 뭡니까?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목국이고, 그죠? 자, 요게 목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인, 그 다음에 여기 오, 여기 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인오술이, 요 인오술이 화국이 됩니다. 그죠? 요렇게. 자, 여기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첫째 마디예요. 첫째 마디. 여기는 하나, 둘, 두 번째 마디. 그죠? 여기는 어떻습니까? 하나, 둘, 세 번째 마디입니다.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어느 정도 규칙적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이번에는 어떠해요? 자, 금국을 알아보기로 하죠. 자, 금국이 뭡니까? 사죠. 그죠? 자, 금국이면 사유축인데, 그죠? 자, 여기는 뭡니까? 첫째 마디, 그죠? 그 다음 유는 뭡니까? 하나, 둘, 두 번째 마디, 그죠? 두 번째 마디. 축은 어떻습니까? 하나, 둘, 세 번째 마디. 자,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손가락만 보면은 삼합도 상당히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자, 금국이고요. 그 다음 이제 어떻습니까? 마지막으로 수국이 남았죠. 그죠? 자, 수국은 어떻습니까? 자, 신자진이 수국이죠. 그죠? 신자진. 자, 여기 신이 있고, 그죠? 신. 그 다음에 자, 자, 여기 진인데. 자, 여기 보시죠. 처음 시작할 때는 어떻습니까? 자, 끝에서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는 하나, 두 번째로, 그죠? 여기는 뭡니까? 하나, 둘, 세 번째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자, 규칙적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이게 수국입니다. 그래서 이 손가락으로 운지법을 할 때는 또 이렇게 삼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삼합을 가지고 12운성과 12신살이 다 표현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죠. 아까 했던 거, 그죠? 자, 어떻습니까? 여기 방합에, 자, 수국, 해자축, 그죠? 자, 요건 뭡니까? 목국이죠? 인오술 목국, 인오술 목국입니다. 방합의 목국이에요. 그죠? 그다음 요건 뭡니까? 자, 사오미, 요거는 방합의 화국입니다. 그죠? 방합의 화국이고, 요거는 신유술, 자, 방합의 금국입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손가락을 이용한 천간 대입과 지지 대입, 그 다음에 삼합과 방합에 대해서 어떻게 손가락에서 찾을 수 있는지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12신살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고 오늘은 이만큼 기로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